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네 탐방 시간입니다. 동네 탐방 첫 번째 시간. 우리 근처 동네에도 이쁜 곳이 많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동네 탐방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랑 와야 될 공원을 남자 둘이서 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자, 여기 보시면 앞산 빨래터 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저기 맨날 퇴근하면서 앞산 순환도로를 타고 가다 보니까 공사를 하길래 뭔가 싶어서 봤는데 해넘이 전망대라고 뭔 전망대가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뭐 공사하던데 이제 얼마 전에 다 지어서 오늘 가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덥다. 앞산 해넘이 전망대 출입시간 안내. 안전한 전망대 관람을 위하여 시간을 통제하오니 양해 바랍니다. 오픈 시간 9시, close 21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상당히 덥습니다 지금. 자, 빨래터 공원이 왜 빨래터 공원이죠? 자, 바로 옛날에 빨래를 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도란도란 모여서 여기서 빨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곳은 앞산 순환도로. 저 앞쪽에 보시면 투썸 플레이스도 있습니다. 이쁘게 잘 지어놨죠. 자, 요렇게 여기를 올라왔습니다. 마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 데크길이라서 그런지 편합니다. 올라가기도 편하고 미끄럼 주의라고 돼 있는데 비가 오면 조금 미끄럽겠죠. 이제 뭐 경사도 많이 심하지 않고 살랑살랑 걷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오, 상당히 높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위치를 정확히 말씀드려야 되겠죠. 주소는 대구 남구 대명동 1501-2번지. 여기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근처에 혹시나 갓길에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 대거나 아니면 다른 데 주차를 하시고, 아니면 앞쪽에 투썸 플레이스, 투섭 플레이스 말고 투썸 플레이스 있습니다. 투썸 플레이스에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차를 대놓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앞쪽에 보이시죠? 아, 하늘이 진짜 이쁘다 지금 오늘. 투썸 플레이스에서 커피 한 잔하고 투섭 플레이스 시청 Let's get it.
자, 저는 감상 그만 빠지고 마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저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앞산 전망대가 있고 해넘이 전망대 가서 그런지 이제 조금 올라오니까 저 앞쪽에 시갈콩만한 요거 보이시죠? 요거 저 앞에 있는 거 요거. 자, 여기 바로 대구의 자랑 83타워. 옛날에는 우방타워였죠. 우방타워에서 지금 83타워 바뀌었지만 여기 83타워도 보이는군요, 여기. 아, 근데 이제 하늘이 진짜 이쁩니다, 오늘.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앞에 전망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대가리가. 자, 마지막 코스인 뺑글뺑글뺑글 나선형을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밤이 되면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와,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전망대 바로 하단에 보시면 계단이 있는데 계단을 타고 오시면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이 올라가는 게 내려가는 곳입니다. 내려가는 곳. 계단은 올라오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 곳입니다. 자, 이게 대구의 앞산입니다, 여러분. 하늘 죽여줍니다. 와우. 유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미끄럼질 해가지고 5, 6도 스카이워크처럼. 와우, 유리도 있습니다. 유리. 오금이 저릴 수 있겠노. 근데 높이가 별로 안 되네요. 아, 누가 이걸 버려놓고 왔네요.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이거. 야, 이 유리가 딱 돼 있네요. 근데 문이 안 열리네.
개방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하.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코로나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 사람이 모이면 안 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전국 실시에 따라서 코로나19 방지를 위하여 빨래터공원 앞산 해넘이 전망대 정상부 실내 전망대 아래와 같이 운영 중단을 하오니 방문객 여러분 적극 협조 당부드립니다. 아, 이거 아쉽네요. 여기 안에 별건 없습니다. 보시면 이제 스크린 같은 거 이제 화면 두 개 있고 이렇게 무슨 모델 하우스 같이 생겼는데 아쉽네요. 아, 이걸 또 못 보게 되고. 와, 여기 또 있네, 유리.
아, 이거 남산타워에 있는 그 뭐죠? 이거 매달리는 거 줄로 약간 그거랑 느낌 비슷한데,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자, 빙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해넘이 전망대. 아, 지금 바람이, 날씨는 좀 더운데 바람이 좀 불어서 시원하게 좋습니다. 아, 이거 실내를 들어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밀폐된 장소에 사람이 모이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앞산 전망대, 해넘이 전망대, 정상부 실내 전망대 운영 중단 안내드리니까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부에는 반려동물은 안 됩니다. 정상부에 있는 실내 전망대에는 반려동물 출입 금지니까 잘 숙지하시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당히 깨끗하게 잘 해놨습니다, 이게. 아, 살짝 앉아서 좀 바람 좀 쐬고 쉬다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이 바람 불고 하면 너무 맞나 이거?
몰라. 이게 내 뭔가.
맞지?
이게 뭔가 단단한데.
밑에도 아까 계단 올라오니까 존나 꿀렁. 다시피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재미가 없기 때문에 올라온 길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Let's go! 자, 날씨가 살짝 더운데 계단에 땀 좀 난 것 같은데 내려가서 시원하게 탄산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 투썸 쌍의 야외 테라스 아주 분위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저기 한번 가볼게요. 저기에 투썸 플레이스 잘 지어놨는데 야외 테라스 루프탑에서 먹으면 아주 커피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산 해넘이 전망대 생각보다 좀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낮에 왔지만 밤에 오면 불도 켜지고 훨씬 더 이쁠 것 같으니까 밤에도 한번 가보세요. 알겠죠? 뭐 낮에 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올라가본 결과 날씨는 좀 덥긴 한데 점점 전망대 올라가면 풍경도 좋고, 여기 뒤쪽에는 앞산이 있고 앞장에는 이제 83타워 다 있어서 볼 것도 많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밤에 불 들어올 때 한번 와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불 들어올 때 한번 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올라가 본 결과 해넘이, 앞산 해넘이 전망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뒤쪽에는 이제 날씨 좋은 날 하면 앞산도 잘 보이고, 오늘 구름도 이뻐서 이제 사진 찍기도 좋고, 이제 정면에는 83타워랑 대구가 보이니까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번씩은 꼭 가보십시오. 저는 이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래터 공원인 이유가 이게 빨래터가 있네요. 이렇게 옛날 사람들이 이제 빨래하는 거 한 게 이렇게 물이 더럽네요. 근데 앞산 해넘이 전망대 구경하고 집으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탄산 하나 하고 복귀할게요. 자, 시용씨.